자, 오늘 우리 디딤돌 스텝 4 최상위 도전 유형 볼 차례지?
네.
자, 우리 1번부터 볼게요. 자, 우리 평행사변형 넓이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자, 우리 의자 당기고 바르게 앉아. 바르게 앉아. 수업 시간에 바르게 앉아서 수업 듣는 거야.
네.
자, 이거 밑변 곱하기 높이죠?
네.
근데 지금 문제에서 높이 안 알려줬네?
네.
그러면 우리 높이 네모라고 하자. 자, 이렇게 하고 이거의 넓이가 30.6cm래요. 그지?
네.
이 30.6cm는 6 곱하기 네모로 이루어져 있겠죠?
네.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해야 돼? 30.6에서 6을 나눠줘야겠지?
네.
맞아요.
네.
자, 나누면 어떻게 돼?
5.1.
어이구, 계산도 잘한다. 6, 5, 30에 6 남으니까 1 하고 소수점 그대로 올려서 5.1이 되죠?
네.
자, 그럼 높이가 5.1이래.
네.
근데 문제에서 높이 길이 구하랬어?
아니요.
아니지?
네.
높이는 밑변의 몇 배냐고 물어봤죠?
네.
그러면 밑변의 몇 배예요? 이렇게 물어봤지.
네.
그러면 이거 세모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돼?
5.1 나누기
5.1 나누기 6 해야 돼요. 자, 나눠보자. 여기 앞에 뭐 들어가야 돼?
0.
5.1 아니에요?
5.1 나누기 6이니까 0 들어가죠?
네.
그러면 이거 그대로 51 그대로 내려와야 되지?
네.
그러면 이제 얼마 들어가야 돼?
0.8.
여기 8 들어가야 되죠?
네.
6, 8에 48 남은 거 3이고 여기 0 쓰니까 0 해서 여기 6, 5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네.
자, 그리고 소수점 그대로 위로 올려주세요. 이거 소수점 안 올리면 안 된다.
네.
아무렇게나 소수점 찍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꼭 소수점 이대로 올려줘야 돼.
네.
자, 그러면은 높이는 밑변의 몇 배야?
0.85.
0.85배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네.
자, 4번. 자, 길이가 총 길이가 17.4cm래요. 이러한 리본에 누름못 5개를 같은 간격으로 꽂는데.
네.
자, 여기에 이렇게 못을 하나씩 꼽는 거야, 이렇게.
네.
근데 문제에서 맨 처음과 끝에 모두 못을 누른대요.
네.
자, 그 말은 앞에 여기 하나 누르고 뒤에 하나 눌렀어.
네.
그럼 이 사이에 몇 개 들어가야 돼?
4개.
4개야?
못을 총 5개 누른다 했지?
네.
근데 이미 2개 썼죠?
네.
빼기 2 하면은 우리 3개 남았지?
네.
이 3개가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해됐어요?
네.
자, 이럴 때 누름못 사이 간격을 몇 센치로 해야 되니? 자, 여기 간격이 얼마입니까? 물어봤어. 근데 문제 조건에서 누름못의 두께는 생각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해요.
안 한다고. 그러면 지금 여기 사이 하라 했으니까 몇 등분 된 거예요? 이 길이가?
4등분.
4등분 됐지?
네.
자, 이거 4등분 한 길이 구하라 한 거죠? 한 길이를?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돼?
17.4 나누기 4.
나누기 4 이렇게 해줘야 되죠?
네.
자, 우리 세로로 풀어보자. 17.4 나누기 4 하면 4, 4, 16하고 14니까 4, 3, 12하고 2 하고 나서 0 써서 0 내려주면 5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러면 20에서 나누어 떨어지지?
네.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우리 소수점 위치 잡아줘야 되죠?
네.
위치 있는 거 그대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거 하나 길이당 얼마 여기가?
4.3.
4.35cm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네.
네.
이해됐어요?
네.
자, 다음 페이지 넘기자. 자, 7번 볼게요. 수빈이가 자전거를 타고 일정한 속력으로 이런 공원이 있대. 공원을 몇 바퀴 돌았대?
15바퀴.
15바퀴를 도는데 11분 36초가 걸렸대요.
네.
자, 이거를 한 바퀴 도는데 얼마가 걸리냐? 자, 그러면 이거 우리 초로 계산해줘야겠지?
네.
자, 초로 계산하면 11분 36초는 몇 초가 돼야 돼? 11 곱하기 60 더하기 36이니까 660에서 696초 이렇게 되겠죠?
666. 네.
자, 669초 동안, 696초 동안 15바퀴를 돌았대.
네.
한 바퀴 도는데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해야 돼요?
네.
696에서 나누기 15 이렇게 해줘야겠지?
나누기 60. 네.
자, 우리 세로로 해보자.
몇 곱해줘야 돼?
4.
4, 60, 여기 96이다. 얼마 곱해요?
8, 1, 6, 6, 6, 6, 6.
8, 6, 6 넣으면 90이네.
네.
네.
자, 다음에 6, 6 나왔어. 안 끝났으니까 4 하면 나눠 떨어지지?
4, 8, 4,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소수점 어디다 찍어줘야 돼?
4, 4.
4.6.
4.64야, 46.4야?
46.
4.64.
4.64야?
네?
왜요?
46.
아, 40.
자, 우리 696 이거 그냥 이대로 숫자 있었죠?
네.
네.
그러면 우리 숨어져 있는 소수점 이 자연수 뒤에 있는 거지?
네.
네.
어?
아니, 4점.
맞아요?
네.
이해 안 되는 거. 여기 소수점 찍는 거. 알겠어?
네.
네.
효민이 됐어요?
네.
준우는?
네.
그러면 이거 위치 그대로 올리니까 46.4가 돼야 되죠?
네.
네.
소수점 마음대로 여기 찍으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자연수 뒤에 소수점 생략돼 있는 거 기억해야 돼.
네.
네.
자, 우리 10번 볼게요. 자, 이러한 숫자 카드가 4장이 있대. 자, 여기 보세요. 숫자 카드가 4장이 있대.
네.
얘를 모두 사용해서 몫이 가장 큰 나눗셈 식을 만들려고 한대요. 자, 몫이 가장 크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나누는 수가 커야 돼요.
나누는 수가 가장 커야 돼요.
나누어지는 수가 크고
나누는 수가 작아요.
나누는 수가 작아야 되죠?
네.
네.
그러면은 크게 만들려면 가장 큰 수 순서대로 3개 써주면 되겠지?
네.
네.
그리고 우리 여기 문제에서 네모, 네모, 점, 네모, 나누기, 네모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네.
그러면 여기 어떻게 들어가야 돼?
98.6.
8.6.
점 6 나누기 5 이렇게 해서 몫 구해줘야 되죠?
네.
네.
자, 구해봅시다. 우리 98.6 나누기 5 했어. 5, 1은 5, 48. 얼마 들어가야 돼?
9.
9, 45, 36이다. 얼마 들어가야 돼요?
36, 아니, 5, 아니, 7.
5. 아, 7.
7이지? 자, 35 하면 1 남았다. 없으니까 0 써줘서 0 내려주세요. 얼마 들어가요?
2.
2.
2 하면 10 하니까 여기 0 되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소수점 위치 그대로 올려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얼마?
19.72.
19.72.
그렇지, 19.72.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13번 봅시다. 길이가 8.2cm인 테이프 4장을 같은 길이씩 겹쳐지게 이어 붙였대.
네.
자, 그 말은 색을 좀 다르게 써줄까? 자, 이렇게 이어 붙였대요.
네.
이게 25.75cm래.
네.
그리고 이 각각의 리본 길이가 8.2cm래요. 이럴 때 어디 구하래? 지금 여기 이만큼이 얼마인지 구하세요. 이 문제거든?
네.
네.
자, 색 테이프 4장을 다 더하면 원래 얼마가 나와야 되지, 우리? 그냥 4장을 안 겹치고 이어 붙였어요.
25.75.
25.75가 나와야 돼?
네.
자, 우리 이렇게 말고 그냥 이렇게 이어 붙였어. 그럼 얘보다 길게 나오겠지?
네.
네.
그러면 8.2cm가 4개가 있는 거죠?
네.
네.
원래 길이는 원래 안 겹치고 이어 붙이면 8.2 곱하기 4cm가 나와야 되지?
네.
네.
근데 이어 붙인 길이를 우리 네모라고 하자.
네.
자, 네모가 몇 개 있어요?
3개.
3개 있지?
네.
네.
그러면 네모 3개가 있다니까 3 곱하기 네모를 빼줘야 되죠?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랬더니 25.75가 나왔대요.
네.
우리 이거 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자, 8.2 곱하기 4부터 계산하자. 8.2 곱하기 4 하면은 32.8 이렇게 나오네.
네.
네.
자, 그러면 32.8에서 3 곱하기 네모를 뺐더니 25.75가 나왔대요. 우리 여기 길이는 어떻게 구해? 우리 여기를 그냥 하나의 동그라미라고 봐볼까? 32.8에서 어떤 수를 뺐더니 25.75가 됐대.
네.
이 동그라미는 32.8에서 25.75 빼줘야 되죠?
네.
그러면 32.8에서 25.75를 빼주면 얼마 나와요?
7.15.
7.05 아니야?
1호, 1호 아니에요?
왜 1호예요? 이거 여기 10 내려줬잖아.
아,
그럼 여기 7 되지?
네.
7 빼기 7 0이죠?
네.
그러면 이 세 개를 더한 값이 7.05래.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 하나 값은 7.05 나누기 몇 해줘야 돼?
1.05.
자, 여기까지 됐어?
네.
7.05 구하는 것까지?
네.
준우는?
네.
시연이는?
네.
이해됐어요? 자, 이 7.05라는 길이가 여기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표시해 놓은 거 이거 세 개 더한 값이죠?
네.
네.
그러면 이거 하나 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누기 3 해줘야 나오겠지?
3. 네.
네.
자, 이거 계산해보자. 7.05에서 3을 나눴어요. 3, 2, 6, 10,
2.35.
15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2.35 되겠지?
네.
네.
그럼 여기 하나의 길이 얼마?
2.35.
여기 2.35cm입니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네.
네.
자, 그리고 16번 보자. 자, 어떤 수를 우리 네모라고 해볼까?
네.
네모 나누기 3을 했어야 했대.
네.
근데 문제에서 잘못 풀어서 네모 더하기 3을 했대요. 그랬더니 56.7이 나왔대.
네.
그러면 네모는 얼마야?
56.7 나누기 3.
나누기 3이야? 여기 봐봐.
빼기, 빼,
우리 여기는 지금 값이 얼마인지 모르죠?
네.
네.
우리 지금 여기 이거 값 얼마인지 구하래, 문제에서.
네.
네.
자, 그러면은 네모 값 어떻게 구해? 56.7에서 빼기 3 해줘야 되지?
빼기 3.
네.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53.7 되죠?
네.
네.
자, 문제가 풀어야 되는 건 원래 53.7 나누기 3이었대.
네.
우리가 나누기 할 수 있어, 없어?
써요.
있어요. 자, 해봅시다. 53.7에서 3 나눴어.
네.
3, 1은 3 들어가고 24니까 3이니까 7이 들어가야겠네.
7.
네.
9.
21, 27이면 9 들어가서
17.9.
그렇지. 이거 소수점 그대로 올려줘야 되니까 17.9 되겠죠?
네.
이거 원래대로 바르게 풀면 얼마가 나와, 답이?
17.9.
17.9.
17.9가 나와야 돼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숙제는 그러면 어디 풀어야 돼, 우리?
수시평가 4개요.
수시평가 다.
끝까지 다 풀어 오셔야 해요.
네.